요즘 소나기 예보가 잦습니다. 내일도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소나기 가능성이 있는 만큼 우산을 가방에 챙겨 나가는 게 좋겠고요. 낮 동안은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기온이 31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오후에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5에서 30mm 정도로 지역별로 강우량 편차가 크겠습니다. 또 내일 제주도에는 오후 늦게부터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즘 연일 불쾌지수가 높은데요. 특히 내일 한낮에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 정도면 전원이 불쾌감을 느끼는 수준이니까요. 무더위에 지치지 않게 더 신경 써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20도 안팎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서울, 수원 20도, 대전도 20도, 강릉은 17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전주 18도, 광주 19도, 대구도 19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과 수원, 대전 31도로 예상되고요. 춘천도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낮은 곳이 많겠는데요. 전주, 광주 29도, 대구는 28도로 예상됩니다. 모레는 제주도와 동해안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주말에 전국적으로 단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